한국에 밀린 중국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은 북해함대와 동해함대, 남해함대 등 3개 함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원양작전에 대한 염원으로 4함대 창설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항모전단 4개를 창설해 상시 전투태세를 갖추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총 11척의 항모전단을 거느린 미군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수와 질을 모두 갖춰야 하는 상황입니다. 올 1월 중국 최대 군함 제조업체는 대대적 확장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4일 상하이 창싱섬에서 제2조선기지 건설 착공식까지 열었습니다. 1단계 공사가 마무리되면 연간 6척의 특수선을 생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 전역에 위치한 조선소에서는 동시다발적으로 군함이 건조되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5년간 양산한 함정을 톤수로 환산하면 일본 해상자위대 전체 함정과도 맞먹는 수치입니다. 이는 한국 해군 약 19만 톤에 비해서도 배가 넘습니다. 재작년 중국이 진수한 군함은 28척인데 그 비싸다는 이지스함도 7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같은 해 12월에는 며칠 간격으로 군함 5척을 줄줄이 진수하기도 했습니다. 건조량 면에서는 천조국 미국조차 따라가기 어려운 엄청난 규모입니다. 미국 해군의 주력 전투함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31년 동안 75척이 건조된 바 있습니다. 중국은 이 급과 비슷한 055형을 2년 반 만에 5척 진수한 것은 물론 10척의 동급 함정을 전국 각지 조선소에서 건조하고 있습니다. 한 척당 한화로 1조 원에 달하는 군함을 대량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판 이지스함 052D도 최근 3년간 20여 척을 건조하며 마구 찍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9년 서방 전문가들은 후동 중화조선이 진수한 075형 강습 상륙함을 보고도 경악했습니다. 250m의 상륙함을 선체 뼈대를 세운 지 거의 반년 만에 건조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비슷한 상륙함을 건조하는데 3년 정도가 걸리는 것과 비교해 엄청나게 빠른 것입니다. 중국 해군이 보유한 군함은 350척 이상으로 미국 293척을 넘어섰습니다. 게다가 10년 내 전함 65척을 추가로 건조한다는 계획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작년 미국 국방부도 중국의 전함 건조 능력이 이미 미국을 추월했을지도 모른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군함들의 실상은 형편없다는 분석입니다. 세계 1위 해군력을 자랑하는 미국은 초도함 건조 후 두 번째 함 건조까지 2년의 시차를 두고 있습니다. 2년 동안 미처 발견하지 못한 기술적 결함을 보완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럽연합 역시 초도함 건조 후 2, 3년의 갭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런 갭이 없습니다. 그냥 무차별적으로 찍어내고 있을 뿐입니다. 2010년 아덴만에서 해적 퇴치 임무를 수행하던 중국 구축함은 전력 시스템 고장으로 표류하다 프랑스 해군에 의해 구조된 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2016년 림팩 훈련에 참여한 중국 군함도 명중률 30%를 보여 사격 통제 장치의 결점을 노출하기도 했습니다. 고정 표적에 대한 것이었기에 이동하는 표적에 대해서는 더 낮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2017년에는 이를 보완한 함정을 중러 연합훈련에 파견했는데 기관 고장으로 망망대해에서 며칠을 표류해 국제 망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중국이 독자 기술로 만든 첫 항공모함 산둥함은 시험 운항에서 돌아오던 중 갑판이 붕괴돼 지지대를 받쳐놓은 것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2020년에는 강습 상륙함에서 화재가 나 취역 일정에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이를 본 러시아는 중국이 미항모 한 척을 잡으려면 해군력 40%를 희생해야 할 것이라며 비꼬았습니다. 중국이 결함 보완 없이 군함을 계속 찍어내는 이유는 조선산업 붕괴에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부 보조금에 힘입어 세계 선박시장을 석권했던 중국 배들은 연간 수백 척씩 팔려나갔지만 잇따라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특히 글래드스톤호 사건으로 LNG 운반선 기술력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건조한 지 2년도 안 돼 고장이 났으며 수리비가 새 화물선 건조 비용보다 더 높게 청구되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도 불량으로 납기일을 맞추지 못한 선박들은 잔금을 치르고 인수해가라며 고객을 윽박지르는 기상천외한 행위까지 했습니다. 2017년 프랑스 선사가 발주했던 9척의 LNG 추진 컨테이너선도 두 차례나 인도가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신뢰를 잃고 수년간 수주 절벽을 겪으며 300곳이 넘는 조선사가 문을 닫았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한 민간기업은 85%가 문을 닫았고 지원을 받던 곳도 수십 곳이 파산했습니다. 이렇게 망해가는 조선소를 살리기 위해 중국 정부가 대량으로 군함을 발주한 것입니다. 현재 중국 양대 국유기업이 함정 생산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2019년 11월 합병해 세계 최대 조선사가 된 그룹입니다. 특히 이들은 한국 조선 3사와 민간 선박 수주를 놓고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민간 사업에서 벌어들인 수익의 상당 부분을 군사 부분으로 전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간 사업이 한국에게 밀리자 중국 정부 의존이 더욱 커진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 조선사는 신뢰를 얻어 세계 선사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조선 3사는 작년 말 12조 원의 수주 잭팟을 터뜨리며 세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연초에도 한국조선해양이 11척을 수주하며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약 20조 원 규모인 LNG선 신조 시장은 2024년 130조 원으로 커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 과실을 얻지 못한 채 부실군함 유지관리비에 막대한 자금이 들 것입니다. 과연 한국과 중국 조선업의 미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메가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